안녕하세요. 8월 첫 주 가정예배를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28장 찬양입니다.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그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7장 54절부터 60절까지 말씀 교독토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같이 있습니다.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스데반은 은혜와 권능이 충만한 초대교회의 집사님이셨습니다. 그의 얼굴은 천사의 얼굴과 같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스데반의 머리 위로 하늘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 하늘이 열렸을까요? 첫 번째는 성령이 충만할 때에 하늘이 열렸습니다. 스데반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전할 때에 대제사장이 이것이 사실이냐라고 묻게 됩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복음을 듣던 자들이 이를 갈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어떤 사람이 만약에 저를 향하여 얼굴이 일그러지거나 이를 간다면 굉장히 마음이 불편할 듯합니다. 하지만 스데반은 성령이 충만하였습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5절과 56절에 나타나 있는데 바로 성령이 충만하면 하늘이 열리고 하늘이 가까워지고 하늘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성령이 충만한 분들입니까? 그렇죠. 우리가 성령이 충만할 때 비록 우리의 눈으로 하늘 문이 열리는 것을 확인할 수는 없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성령 충만함을 보시고 하늘 문이 열리는 소중한 은혜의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복음의 고통을 받을 때에 하늘이 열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스데반은 복음으로 인해 고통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군중이 스데반의 복음 전하는 것을 보고 흥분한 이유는 하늘이 열렸을 때에 스데반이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는 것을 보았노라 라고 말한 까닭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기서 인자는 예수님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만들었는데 지금 스데반이 바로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또한 하늘에서 구약의 메시아로 인정받은 자라고 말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입장에서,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기에 이 스데반의 말을 듣자 그들의 모든 마음 그리고 사람들이 흥분하여 날뛰기 시작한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스데반을 향하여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쳤다라고 57절 8절은 기록합니다. 결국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의 하늘문이 열리며 하나님께서 얼마나 슬퍼하신 모습을 보게 됩니다. 복음을 위해 고통받을 때에 하늘문이 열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은 복음을 위하여 복음을 전하다가 얼마나 고통을 받는지요. 물론 우리가 이슬람권에서 목숨의 위기를 느끼며 복음을 전하지는 않지만 우리가 전심으로 복음 증거를 할 때 받는 고통과 고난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그 순간이 올 때에 하늘문이 열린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가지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성령이 충만할 때, 그리고 복음을 향한 고통을 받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붙잡으시고 주장하시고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제2가족들 마음속에, 그리고 우리의 가정이 항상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고 또한 복음을 증거하는 데에 꺼리낌이 없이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그리하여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활짝 여시는 귀한 은혜를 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적용하고 나눌 수 있는 부분은 첫 번째, 여러분의 삶 속에 성령 충만한 적이 있었는지요? 그리고 복음을 전하다가 복음 전파의 과정 속에 고통과 고난과 어려움을 당한 적이 있었는지, 그 경험과 생각 그리고 마음을 함께 우리 가족들과 나누어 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나눈 그 마음과 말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늘문이 열린다면 우리의 마음, 우리의 영혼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하겠습니까? 스데반은 고통과 절망 속에서 성령이 충만하였고 또한 그 가운데 복음 전파의 어려움을 당하다가 하늘문이 열려지는 경험을 하였습니다. 우리의 심령 속에 성령이 충만한 가정, 개인, 그리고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늘문이 열려지는 소중한 믿음의 사람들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더운 여름을 보내는 가운데 건강을 잃지 아니하며 특별히 믿음이 식어지지 않는, 믿음이 나약해지지 않는 소중한 이 여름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성삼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교통하심이 성령 충만함을 마음속에 기리며 이제 나에게 내 주변에 있는 믿지 않는 이들을 향하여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소중한 믿음의 마음을 간직하기를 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 8월을 시작하였습니다. 여러분, 육신적으로 강건하시고 영적으로 믿음으로 풍성한 이번 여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인사 나누겠습니다. 샬롬.